시간은 강물과 같습니다. 끊임없이 흐르며 멈추지 않고 모든 것을 실어 나르며 새로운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견디기 힘들다고 느끼는 순간들도 너무나 행복해서 영원히 계속되었으면 하는 순간들도 모두 이 시간의 강을 따라 흘러가게 됩니다. 중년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이런 시간의 본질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현재의 감정이나 상황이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느껴졌지만 경험이 쌓이면서 모든 것이 변화한다는 삶의 법칙을 체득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나이가 주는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입니다. 고통스러운 순간들을 돌이켜보면 이 진리가 더욱 명확해집니다. 과거에 우리가 견디기 어려웠던 시련들, 밤잠을 못 이루게 했던 걱정들, 절망적이라고 느꼈던 상황들이 모두 지나갔습니다. 그 당시에는 영원히 계속될 것 같았던 아픔도 결국에는 추억이 되고 때로는 성장의 밑거름이 되어 우리에게 돌아왔습니다. 자녀들이 어렸을 때의 육아 스트레스, 사춘기 때의 갈등, 진로 선택에 대한 고민들도 모두 지나갔습니다. 그 시절에는 언제 끝날지 모르겠다고 느꼈던 힘든 시간들이 지금은 그리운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이 주는 치유의 힘입니다. 직장에서의 어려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사와의 갈등, 업무상의 실패, 승진에서의 좌절 등 그 순간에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던 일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작은 에피소드가 되었습니다. 오히려 그런 경험들이 우리를 더 단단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건강 문제로 인한 불안과 걱정도 시간과 함께 변화합니다. 질병의 고통이나 회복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힘들었던 시기들도 지나가면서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는 귀중한 교훈이 되었습니다. 완전히 회복되지 않더라도 그 상황에 적응하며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찾아가게 됩니다. 인간관계에서의 상처와 아픔도 시간이 해결해줍니다. 친구와의 오해, 가족 간의 갈등, 동료와의 대립 등으로 괴로웠던 시간들도 결국 화해의 기회가 오거나 아니면 자연스럽게 마음의 평화를 찾게 됩니다. 시간은 모든 감정의 날카로운 모서리를 부드럽게 다듬어줍니다. 경제적 어려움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사업의 실패나 실직, 빚으로 인한 고통 등 경제적 위기의 순간들도 노력과 시간을 통해 극복되어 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좋았던 시간들도 지나갑니다. 자녀들이 어려서 온 가족이 함께 보냈던 행복한 시간들, 젊음이 주던 에너지와 열정, 꿈에 부풀어 있던 시절의 설렘도 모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슬퍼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시간들이 우리에게 남긴 아름다운 기억과 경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깨달음은 현재를 살아가는 지혜를 가져다 줍니다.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아무리 크고 견디기 힘들어도 이것 역시 지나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체념이나 포기가 아니라 희망과 용기의 근거가 됩니다. 동시에 현재의 행복한 순간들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이 순간 역시 지나갈 것임을 알기 때문에 더욱 깊이 감사하고 온전히 누리려 합니다. 모든 것이 지나간다는 깨달음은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지혜입니다. 자연의 변화를 보면 이 진리가 더욱 명확해집니다. 봄의 새싹, 여름의 무성함, 가을의 풍성함, 겨울의 정적함이 모두 돌고 돕니다. 각 계절이 가진 고유한 아름다움을 누리면서도 다음 계절에 대한 기대를 품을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이 변화한다는 자연의 법칙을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도 계절과 같습니다. 유년기의 순수함, 청년기의 열정, 중년기의 안정감, 노년기의 지혜로움이 각각의 계절처럼 우리에게 찾아왔다가 지나갑니다. 지금 우리가 중년의 계절을 살고 있다면 이 시기만의 특별함을 만끽하면서도 다가올 계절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은 성숙함의 증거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현재 상황을 영원히 유지하려 하거나 원하지 않는 변화에 강하게 저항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변화야말로 삶의 본질이며 그 변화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불완전함을 인정하는 것도 중요한 깨달음입니다. 완벽한 상황이나 완벽한 관계, 완벽한 해결책을 찾으려 애쓰기보다는 현재 상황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면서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지나간다는 것을 알면 완벽하지 않은 현재도 소중한 과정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후회에서 벗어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과거의 선택이나 실수에 대해 끊임없이 자책하기보다는 그것도 지나간 일이며 현재의 나를 만든 소중한 경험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현재와 미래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과도한 걱정도 줄어듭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에 대해 지나치게 불안해하기보다는 그 시점이 되면 또 다른 상황이 펼쳐질 것이며 그때 가서 대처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변화한다는 것은 미래의 어려움도 영원하지 않다는 희망을 줍니다. 관계에서의 갈등도 다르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화해할 수 없을 것 같은 대립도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이 변하고 마음도 변해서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인간의 마음도 고정된 것이 아니라 계속 변화하는 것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성공과 실패에 대한 관점도 달라집니다. 큰 성공을 이루었을 때 우쭐해하지 않고 실패했을 때 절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공도 지나가고 실패도 지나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더욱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건강의 변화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젊었을 때의 체력은 돌아오지 않지만 그 대신 얻게 된 지혜와 여유로움이 있습니다. 신체적 능력의 쇠퇴를 슬퍼하기보다는 인생의 다른 단계로 접어들었다고 생각하며 새로운 방식으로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경제적 상황의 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입이 줄어들거나 재정적 어려움이 생겨도 이것 역시 일시적인 상황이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동시에 경제적 여유가 있을 때도 그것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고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기억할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의 변화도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녀들의 독립, 배우자와의 관계 변화, 부모님의 노화 등 가족 내에서 일어나는 여러 변화들을 자연스러운 삶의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변화를 저항하기보다는 새로운 관계의 형태를 받아들이며 적응해 나갑니다. 사회적 변화에 대해서도 더 관대해집니다. 젊은 세대의 새로운 문화나 가치관, 기술의 발달로 인한 생활 방식의 변화 등을 부정적으로만 바라보지 않고 시대의 흐름으로 이해하려 노력합니다. 자신이 익숙한 방식만이 옳다고 고집하지 않게 됩니다. 내면의 성숙도 이런 깨달음과 함께 이루어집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했던 젊은 시절과 달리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를 더욱 평정심을 가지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모든 감정과 상황이 지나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극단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이런 지혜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위로가 됩니다. 어려움에 처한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진정한 공감과 격려를 건넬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의 경험을 통해 알게 된 이것도 지나갈 것이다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습니다. 결국 모든 것이 지나간다는 깨달음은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가져다 줍니다. 현재 상황에 완전히 매몰되지 않으면서도 그 순간을 충실히 살 수 있는 균형 감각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중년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소중한 선물 중 하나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시간의 흐름을 더욱 지혜롭게 받아들이고 현재의 어려움에서 희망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지금의 행복한 순간들도 더욱 깊이 감사하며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것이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 여러분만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